안녕하세요. 김은영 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미영 강사입니다.
네, 쌤. 오늘은 저희가 뭘 준비했죠?
네. 지난번 우리 복부 게시에 댓글이 달렸는데 디스크 환자분이 따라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된다는 댓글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조금 자세히 설명이 필요한 것 같아서 우리가 이렇게 오늘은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에 대한 호흡법과 운동을 얘기해 보려고 해요. 네.
그러면 허리 디스크 있으신 분들은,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호흡부터 먼저 배우고 잘 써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렇죠. 호흡이 굉장히 중요한데 호흡이란 것 자체가 몸통 근육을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또 몸통 근육은 척추와도 많이 연결이 돼 있고 거의 연결이 돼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 몸통 근육을 충분히 사용을 하셔야지만 척추 기능을 다시 찾는 데 많이 도움이 되시고 기립근 주변에 힘을 갖는 데도 도움이 되시겠죠. 정확한 호흡을 꼭 하셔야 된다고 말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한번 호흡법을 가르쳐 주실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호흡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우선은 편하신 손 한 손은 가슴 위에, 그 다음에 편하신 손 한 손은 복부 위에 올려주세요. 천천히 눈을 감으시고 본인이 호흡할 때 가슴 쪽의 손이 먼저 올라오는지 복부의 손이 먼저 올라오는지, 호흡을 마셨을 때 내 손이 어느 쪽, 복부나 가슴 쪽에 있는 손 중에 둘 중에 어느 한 손이 먼저 움직이는지 확인해 보세요. 자, 느끼시려면 좀 더 집중하셔야 되고요. 거의 코로 들어오는 내 호흡의 소리를 듣는다고 생각하시면서 호흡하셔야 집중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두 번만 더 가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호흡을 하실 때, 네, 여기까지. 호흡을 하실 때 가슴 쪽에 있는 손이 먼저 올라왔고 먼저 움직였다고 느껴지셨던 분들은 원래 우리가 써야 하는 갈비뼈 쪽의 근육과 횡격막을 써서 호흡을 해야 되는데 그 근육을 먼저 쓰기보다는 이 승모근과 목의 근육을 많이 사용하셔서 호흡을 하고 계시는 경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슴이 올라오거나 어깨가 들썩거리는 호흡은 위쪽 상부의 근긴장을 만들기 쉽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목이 일자이시거나 어깨가 안으로 말리신 분들이 이런 호흡을 하고 계시다면 굉장히 피로감을 많이 느끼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본인이 하고 계시는 호흡 패턴을 깨셔야 돼요. 패턴을 깨는 건 연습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누워 계실 때도 호흡 연습하시기 굉장히 좋은 상태세요. 그래서 두 손을 가슴 위에 올려놓고, 한 손은 가슴 위에, 한 손은 복부 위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는 가슴이 먼저 손이 움직였다면, 가슴에 있는 손이 먼저 위로 올라왔다면 호흡을 할 때 이번에는 다시 복부에 있는 손이 먼저 올라올 수 있게 호흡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슴이 먼저 올라오고 상부 쪽에 긴장을 만들어내는 호흡을 깨주시는 거죠. 그런 식으로 호흡을 하시면 조금 더 우리가 얘기하는 횡격막 호흡에 가깝게 호흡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여기서 한 단계 더, 내가 이제 가슴은 안 움직이고 복부에 있는 손이 먼저 올라오면 호흡을 할 수 있게 됐다 하시면 그 다음에는 이제 코로 호흡을 마셨을 때 갈비뼈 옆을 부풀리시고 몸통이 위로 올라오는 게 아니고 갈비뼈 옆을 잡고 움직이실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양손을 갈비뼈 옆에 붙이고요. 갈비뼈 옆에 있는 손을 내 갈비뼈, 숨 쉬는 힘으로 밀어낸다고 생각하시면서 호흡을 반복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은 배꼽을 당기는 느낌이라든지 복부 수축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을게요. 다시 마실 때 어깨에 힘 내려놓고 갈비뼈 옆으로 늘려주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옆으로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 코로 마시고 등으로도 바닥을 밀어내보세요. 호흡을 꽉 채우세요. 그리고 천천히 후 입으로 길게 호흡을 내쉬세요. 다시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쉴 거예요. 후. 이런 식으로 호흡하시면 어깨 쪽에 긴장을 만들어내기보다는 복부와 갈비뼈 쓰셔서 호흡하시기 때문에 횡격막을 쓰시면서 호흡을 하실 수 있게 돼요. 자, 두 번째, 허리 누르는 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호흡이 잘 되면 호흡 연습과 함께 다시 허리를 누르는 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자, 양손을 먼저 아까 우리 갈비뼈 옆에서 두고 호흡을 했었죠. 그러면 이번에는 두 손을 다시 골반 위에 두세요. 골반 위에 두시고 한 호흡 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쉬면서 허리로 바닥을 꾹 누르시는 거예요. 이때 배꼽을 등척추 방향으로 당기세요. 허리를 꾹 누르세요. 더 허리를 꾹 누르세요. 자, 여기서 골반이 안으로 기울어져도 돼요. 지금은 기울어져도 돼요. 기울어질 정도로 꽉 누르세요. 자, 이 자세는 필라테스에서 흔히 얘기하는, 필라테스에서 얘기하는 imprint 자세인데요. 허리가 바닥에 완전히 눌려서 떠있는 공간이 없는 상태를 말하죠. 그래서 imprint 만드시고 다시 제자리. 다시 내쉬면서 다시 허리 바닥에 꽉 누르세요. 다시 마시고 제자리. 내쉬면서 배꼽 바닥 쪽으로 당기시며 허리 바닥에 꽉 누르시고 지금 은영 선생님 골반이 왔다 갔다 하시는 게 보이시죠? 다시 마시고 제자리예요. 내쉬면서 골반을 살짝 안으로 기울여도 괜찮아요. 배꼽을 등척추 방향으로 당겨주세요. 자, 여기서 충분히 연습이 되셨으면 이번에는 좀 더 강한 힘으로 허리를 누르기 위해서 다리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한 다리만 들게요, 선생님. 네. 자, 한 다리 들고 발끝은 우리 편하게 포인할까요? 쭉 뻗어내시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허리 바닥에 누르세요. 후. 이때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오시면 안 돼요. 자, 몸통과 허벅지가 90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순수하게 허리만 누르셔야 돼요. 마시고 제자리. 둘, 후, 배꼽 당기고 다시 마시고 제자리에요. 다시 내쉬고 셋, 후. 여기서도 조금 잘 되는 것 같이 느껴지시면 자, 한 단계 또다시 업그레이드. 두 다리를 들어보세요. Tabletop 자세 만들어주시고 무릎을 모을 거예요. 무릎을 모으셔서 내전근에 힘을 주시는 게 조금 더 하복부에 힘을 기르시는데 도움이 되세요. 거기서 다시 발끝 포인하시고 몸통과 허벅지 90도 만드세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허리 누르시면서 호흡하고 후. 배꼽 당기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후. 지금 호흡은 계속 갈비뼈를 쓰면서 배꼽을 당겨서 복부를 쓰는 호흡을 하고 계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후. 아랫배를 살짝 끌어올리는 느낌으로 배꼽을 당기세요. 자, 여기서 조금 더 잘 되는 느낌, 나는 조금 더 강한 운동법으로 하고 싶다 하시면 다시 한 다리 펴세요. 자, 위쪽으로 펴시고 그 다음 변화 주시려면 아래쪽으로 두시는 거예요. 자, 제일 어렵게 생각하시는 레그 레이즈 동작, 하복부 운동 동작까지 이어가 보실 거예요. 다시 호흡 마시고 내쉬고 후. 하복부 당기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후, 배꼽 바닥으로 더 누르고. 자, 여기서 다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다시 다리 펴세요. 무릎 붙이고 발끝 펴고. 여기서 90도에서 연습하셔도 충분하시고요. 여기서 너무 잘하는 것 같이 느껴지시면 다시 45도 내리세요. 자, 이때 아랫배 끌어당기시면서 배꼽 당기시는 거예요. 후. 여기서 이제 허리 힘이 붙고 허리가 바닥을 누르는 힘이 충분해지시면 그때 하복부 운동을 하셔도 디스크가 있으시더라도 충분히 운동을 수행하실 수 있는 능력이 생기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무릎 당겨오시고 접어주고 한 다리 한 다리씩 내릴게요.
네, 그럼 호흡법을 해봤는데요. 그러면 혹시 허리 디스크 있으시고 허리 요통이 심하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될 운동이 있을까요?
네. 우선 디스크 있으신 분들은 또는 요통이 있으신 분들은 척추 주변에 통증이 있기 때문에 운동하시는데 많은 어려움을 느끼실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조금만 움직이셔도 허리에 무리가 되지 않을까, 또는 실제로 느껴지는 통증 때문에 어떤 동작을 제대로 따라 하시기가 어려우시거든요. 그래서 또 그 통증 자체가 자기한테 더 큰 문제를 일으킬 만한 통증인지 아니면 참고 해야 하는 운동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전문가와 함께 운동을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병원에서 이 통증에 대해서 더 치료를 받아야 되는지 아니면 이제 치료는 끝났고 여기서 운동을 같이 시작을 해도 좋은지를 먼저 확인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셨고 그 다음 운동을 해도 좋다는 진단 결과를 받으셨으면 그 다음에는 전문가를 찾아가셔서 운동을 하셔야 되겠지만, 그런 상황이 안 되시는 경우에서 혼자 연습을 하신다든지 집에서 운동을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통증이 없는 부분까지만 움직이시면은 안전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칭도 우리가 할 때 고통스러울 때까지 쭉 내려가서 늘려서 참고 있는 게 아니고 내가 할 수 있는 가동 범위 내에서 항상 움직이잖아요. 근데 이 허리 자체에 요통이 있으신 분들은 많은 움직임이 제한이 돼 있고, 특히나 이제 등 근육, 척추와 연결된 근육들이 많이 경직돼 있으세요. 그래서 병원에서 알려주는 몇 가지 동작들이 도움이 되는데, 많이 추천받고 있는 것들이 멕켄지 운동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멕켄지 운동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멕켄지 운동이 허리 주변의 근육을 풀어주는데 좋은 운동이에요. 그렇지만 중요한 건 정확한 동작으로 하셔야 본인한테 도움이 되지, 그림이나 또는 영상으로만 보고 따라하시기에는 다시 허리가 아팠던 부분에 같은 통증이나 또 다른 통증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멕켄지 운동 동작을 가지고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맥켄지 운동법이라는 걸 한번 또 알려주실게요.
네. 맥켄지 운동법은 검색해보시면 몇 가지가 나오실 텐데 대표적으로는 swan 동작이 있더라고요. 필라테스에서 얘기하는 swan 동작인데 요가에서는 코브라 동작이라고 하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동작을 잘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죠. 그렇지만 굉장히 좋은 동작이에요. 그래서 항상 앞쪽으로 숙여져 있는 앞면의 근육을 쭉 펴줄 수 있는 동작이죠. 쭉 펴주는 것보다도 더 신전을 시켜서 좀 더 앞쪽에 있는 근육들을 많이 스트레칭 시켜주시는 동작인데, 이때 이제 많은 분들이 근육적인 힘을 가지고 하시기보다는 뒤로 허리를 꺾기 때문에 디스크에 위험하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하시는 동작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동작을 정확하게 하는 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요통이 있으시거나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 병원에서 맥켄지 운동법 많이 추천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필라테스에서도 비슷한 운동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맥켄지 운동법에서는 은영 선생님 잠깐만 보여주실까요? 네, 양손을 어깨 옆에 두고 상체를 쭉 밀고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서 상체를 쭉 들어 올리는 동작을 추천을 하고 있는데, 이 동작 하시게 되면 척추 앞면이 스트레칭 되시기 때문에 항상 안쪽으로 몸통이 말려 있었던 분들에게 좋은 스트레칭이에요. 선생님 고맙습니다. 잠깐만 내려가 주시고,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정확한 동작으로 하고 계시지는 않으세요. 제일 잘못하고 있는 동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선생님 한 번만 부탁드려요. 어깨가 올라오고 턱을 앞으로 쭉 빼서 그냥 고개를 들고 있고, 그 다음에 허리에 과신전을 만들면서 반대쪽 척추에는 무리를 주는 동작으로 운동을 하고 계시죠. 네, 선생님 힘드셨죠? 잠깐만 내려가세요. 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동작처럼 하시면 오히려 더 요통을 유발하시는 동작을 하시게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맥켄지 운동에서 보여주는 필라테스에서 얘기하는 swan 동작을 하실 수 있는 법을 설명해 드릴 거예요. 처음 1단계, 2단계, 3단계로 나눠서 설명을 해 드릴 건데요. 처음 연습하실 때는 먼저 얼굴을 앞으로 들지 않겠다고 생각하시면서 가슴을 바닥에서 살짝 들어주세요. 네. 다운 내려가고 다시 둘, 후 호흡을 내쉬면서 올라와 보세요. 그때 내가 턱을 과하게 들고 있지는 않은지 확인하시면서 다운 내려가시고 다시 얼굴이 바닥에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멀어지고 그 다음 가슴이 멀어지고 이런 순서대로 상체 들어올리는 연습을 먼저 충분히 하시고, 거기서 다시 연습이 충분히 되신 다음에는 조금 더 손 넓이를 넓히셔서 어깨 앞에 두 손을 두세요. 손이 어깨에서 멀리, 손을 어깨에서 멀리 두실수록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은 덜해지시기 때문에 허리에 요통이 생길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 동작을 하시면서 허리가 아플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손을 조금 더 멀리 두시고 넓게 두시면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손을 모은 상태에서 얼굴과 가슴이 순서대로 멀어진 거 연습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양손을 멀리 두시고 넓게 두시고 그 상태에서 다시 얼굴 멀어지고 가슴 멀어지고 팔꿈치 떨어지지 않을게요. 그리고 천천히 다시 다운 내려가세요. 내려가실 때는 어깨 올라오지 않게 자연스럽게 옆으로 팔꿈치 멀어지시면서 충분히 내려가셨다가 다시 가슴, 얼굴 가슴 순서대로 들어 올리시면서 상체 올라오시는 거 연습하시면 돼요. 여기서 충분히 되시면 가슴을 앞으로 조금 더 들어 올리시면서 팔꿈치 떨어지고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내시면서 시선이 바닥 먼 곳을 볼 수 있도록 올라오셨다가 그대로 다운 내려가실 거예요. 다시 둘, 후. 처음에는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오고 내려가는 동작으로 연습해 보시고요. 여기서 허리에 무리가 없다고 생각드시면 머무른 상태에서 호흡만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마실 때 가슴을 앞으로 조금 더 꺼내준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펴주시고요. 내쉴 때는 배꼽이 바닥에서 떨어질 정도로 강하게 복부를 수축해주세요. 마시는 숨에 팔꿈치 구부려 내려가시고요. 그 다음 여기서 좀 더 강화된 동작 보여드릴게요. 양손을 어깨 쪽으로 좀 더 당겨와 주시고 손 넓이를 조금 더 안쪽으로 두시는 거예요. 자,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날개뼈 등에 고정하시고요. 그 다음 얼굴, 가슴 순서대로 바닥에서 멀어지시면서 복부까지 멀어지셨어요. 귀와 어깨 사이를 충분히 멀리 두시고 어깨를 쭉 끌어내린 상태에서 손바닥 바닥에 꽉 밀어내시며 가슴은 위로 끌어올리고 시선은 바닥 멀리 바라보시고 호흡 5번만 가볼게요. 코로 마시고 내쉬고 하복부가 바닥에서 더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배꼽을 등척추 방향으로 강하게 수축해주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후. 어깨는 올라가지 않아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후. 아랫배 밑으로 처지지 않게 다시 마시고 내쉬고 후. 다시 마시고 아주 강하게 복부를 수축하세요. 후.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후. 완전히 호흡을 비워내신 후에는 천천히 마시는 숨에 팔꿈치 구부려 다운 내려가실 거예요. 내려가신 동안에도 계속 척추를 길게 손바닥 앞으로 모아서 쉬시면 돼요. 네. 시선 천정 바라보신 상태에서 내 몸 가운데 잘 맞춰두시고요. 엉덩이부터 들어서 엉덩이 한 번만 위로 들어주세요. 천천히 다운, 내 몸 가운데 맞추면서 척추를 가운데로 맞춰. 네, 엉덩이 내려놓으시고 두 손 검지손가락 만나게 복부 앞에 둘게요. 네, 조금 아래 복부 쪽으로 둘까요? 배꼽 아래쪽으로. 네, 자, 한 호흡 마시고 길게 입으로 호흡 내쉬면서 배꼽을 등 척추 방향으로 당겨주세요. 이때 골반이 살짝 앞으로 기울어지는 느낌이 드셔도 괜찮아요. 허리 바닥에 꽉 누르시고요. 두 발바닥 바닥에서 뜨지 않게 발바닥을 바닥에 꽉 누르고 계세요. 다시 충분히 호흡 뱉으셨으면 다시 마시고 다시 길게 내쉬면서 허리를 바닥에 꽉 누르세요. 이때 손가락으로 내 아랫복부 단단한지 만져보시고 다시 한 호흡 마시고 길게 내쉬며 허리 바닥에 꾹 누르실 거예요. 배꼽이 등 척추 방향으로 빨아들여지는 느낌으로 호흡을 뱉으세요. 다시 코로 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쉬고 후. 호흡 계속 연결해 가세요. 아주 좋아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앞으로 5회만 더 반복해 볼까요? 코로 마시고 허리 먼저 누르고 배꼽 당기며 호흡 비워내시고 하나, 다시 마시고 둘, 내쉬세요. 길게 내쉬세요. 들어왔던 호흡 모두 비워내세요. 다시 마시고 호흡 내쉬고 후. 바닥에 허리 눌리는 느낌 느끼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넷, 마시고 갈비뼈 많이 부풀려요. 신선한 산소가 몸속에 많이 들어올 수 있게 내쉬고 후. 노폐물을 같이 호흡과 함께 내보내세요. 쭉 배꼽 당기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마 앞에 두 손 삼각형 만드시고 그대로 얼굴 멀어지시고 가슴 멀어지시면서 올라오세요. 다시 다운. 마시는 숨에 내려가시고 호흡 내쉬면서 다시 얼굴, 가슴 순서대로 멀어지게 올라오세요. 가슴은 바닥에서 아직 완전히 떨어지지 않아요. 다시 마시고 다운. 내쉬면서 올라오시고 얼굴 멀어지고 가슴 살짝 멀어지시고 다시 마시는 숨에 다운이에요. 내쉬는 숨에 올라오고 배꼽과 바닥 사이에 공간이 생길 정도로 배꼽을 강하게 끌어당기세요. 마시고 다운. 다시 내쉬고 올라오세요. 후. 척추 정수리 방향으로 계속 길어지고 있어요. 귀와 어깨 사이 멀어졌어요. 다시 그대로 유지하시며 다운. 내려가고 내쉬는 숨 이어가시면서 올라오세요. 다시 마시고 다운. 한 번 더 올라가시고 이번에는 정지된 상태에서 호흡만 반복해 보겠습니다. 귀와 어깨 사이 멀게 두시고 척추를 길게 뻗어내세요. 마시는 호흡에 갈비뼈 옆으로 구부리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배꼽을 당기시면서 배꼽과 바닥 사이 공간이 생길 정도로 배꼽을 등 척추 방향으로 쭉 끌어당기세요. 쭉 끌어당기세요. 더 끌어당기세요. 배꼽이 바닥에서 떨어졌어요. 다시 호흡 채우고 호흡 하나, 후, 호흡 둘, 3회 더 반복. 다시 마시고 내쉬고 호흡 마시고 마지막 내쉬고 마시는 숨에 그대로 내려가서 휴식. 한 호흡 내쉬면서 휴식. 자, 이번에 2단계 양손을 넓게 넓혀서 어깨에서 멀리 떨어뜨리시고 그보다 더 척추가 안 좋으신 분은 1단계에서 더 연습하세요. 자, 한 호흡 채우시고 내쉬는 숨에 얼굴 멀어지고 가슴 바닥에서 떨어지셔야 돼요. 자, 여기서 괜찮으면 허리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느끼세요. 자, 여기서 괜찮으면 다시 마시고 다운 내려가셨다가 이번에 내쉬고 올라오실 때는 팔꿈치 떨어지시면서 양손바닥으로 강하게 바닥을 밀어내세요. 귀와 어깨 사이 멀게 두시고 다시 천천히 다운이에요. 내려갈 때 척추 길게 늘려서 내려가세요. 다시 둘 올라오시고 후.
마시고 다운. 셋, 후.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 고개 앞으로 들지 말고 시선은 바닥 먼 곳을 바라보세요. 정지 상태에서 호흡 5회 하시면서 머물러 계실 거예요. 호흡 하나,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둘. 갈비뼈 강하게 조이고 하복부 바닥에서 더 멀어지게 배꼽 당기세요. 다시 마시고 호흡 셋, 마시고 호흡 넷, 마시고 호흡 다섯. 하복부 바닥에서 멀어지셔야 돼요. 배꼽은 등척추에 완전히 붙어있는다는 느낌으로 쭉 끌어당기세요. 천천히 마시며 팔꿈치 구부려 다운 내려가시고 다시 잠시 휴식. 자, 이번엔 3단계 동작 해보실 거예요. 양손을 어깨 가깝게 두시고 팔꿈치는 바닥과 가깝게 두세요. 팔꿈치 세워두지 마시고요. 자, 먼저 올라가시기 전에 귀와 어깨 사이를 멀게 정렬을 맞춰두시고 날개뼈 꽉 조이세요. 한 호흡 마시고 내쉬며 얼굴, 가슴, 복부 순서대로 바닥에서 멀어진다고 생각하시며 팔꿈치 펴세요. 양손바닥 바닥에 꽉 눌려 있으신 상태고 귀 어깨는 멀게 두셔야 돼요. 시선은 바닥 가장 먼 곳에, 시선은 가장 먼 곳 바닥에 두시고 가슴을 위로 조금 더 들어 올려서 호흡 이어가시면 돼요. 한 호흡 마시고 길게 내쉬고 후 배꼽 쭉 끌어당기셔서 하복부가 바닥과 멀어지게 두세요. 다시 한 호흡 마시고 길게 내쉬고 척추를 정수리 방향으로 계속 길게 뻗어내시면서 다시 마시고 호흡 길게 내쉴 거예요. 갈비뼈 가운데로 모아주고 배꼽은 등척추 방향으로 당겨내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호흡은 이어가시면서 5초 동안 머물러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호흡 가득 채우시고 마시고 복부, 가슴, 얼굴 순서대로 바닥과 가까워지게 천천히 내려가실 거예요.
지금 동작 운동 끝나시고 난 다음에는 바닥을 짚으셔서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가져가신 다음 등을 동그랗게 말고 편안하게 스트레칭 휴식 자세로 쉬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